응, 하면 안 돼. 머리 아야, 아야 해. 아파. 야, 이거, 이거 웃기네, 이거. 다 알아듣고 알면서 이렇게 한다.
야, 저기 할머니 성 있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, 됐다.
야, 지금 장난치는 거야. 장난치는 거다, 지금.
아!
야, 장난치는 거다, 이거.
야, 백송이, 너 오빠 머리 더 땡기, 엄마 머리 땡기면 안 된다.
여와, 송이 여와. 오빠 머리도 땡기면 안 돼.
이 백송이 너 해야 되겠네요.
오빠 머리도 땡기면 안 돼. 땡길래, 안 땡길래?
이놈 해, 이놈.
손 줘, 손.
이놈, 손, 손, 아야 해. 땡길 거야, 안 땡길 거야?
머리 땡길 거야.
귀여워.
머리 땡기면 안 돼.
이렇게 하면 안 돼, 안 돼.
음, 송이 쓰담, 쓰담 해야 돼. 쓰마, 쓰다.
예쁘다 해야 돼.
어, 그래, 이쁘다.
다시. 자, 예쁘다. 엄마 머리 예쁘다 해줘.
예쁘다.
그래, 오빠 머리도 예쁘다 해줘.
옳지.
그래,
예쁘다.
언니 머리도.
됐다. 땡기지 마.
음, 땡기면 안 돼.
땡기면 안 돼. 땡기면 안 돼.
예쁘다.
어, 예쁘다.
예쁘다.
해줘야지,
아이고,
예쁘다.
예쁘다.
예쁘다. 이렇게 하는 거야.
그래야 예쁜 손이야, 예쁜 손.
어, 예쁘다 하는 거야.
예쁜 손.
응, 송이 착한 어린, 아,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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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
음, 예쁘다.
어린이란다.
음, 아이고, 우리 아기 예쁘다. 아, 예쁘다.
예쁘죠?
아이고, 잘한다.
언니도 해줘.
아, 예쁘다. 그래.
진짜 백송이.
아유, 그래, 그래. 말귀 다 알아듣는 이 똥강아지 아가씨야.
아, 귀엽다.